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북과학고등학교 일 학년 박신재라고 합니다. 김윤 선배의 카메라를 넘겨받아 지금부터는 경기북과학고등학교에서 어떤 연구활동을 하는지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제 먼저 지구과학 실험실을 둘러보러 가시겠습니다. 우선 이곳은 경기 미래형 과학실이라는 지구과학 실험실인데요. 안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활동은 알앤이라는 연구 프로그램인데요. 알앤이 연구 프로그램이란 일 년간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팀이 되어 두 명에서 세 명이 한 팀으로 연구 활동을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 또한 알앤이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지구과학과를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과학 알앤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 보러 가시겠습니다. 지금 제가 연구를 하고 있는 장소에 왔는데요. 옆에 있는 친구는 저와 같이 알앤이를 진행하고 있는 팀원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재랑 같이 알앤이 연구를 하고 있는 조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신재하고 같이 알앤이 연구를 하고 있는 이윤호라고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어떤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하나의 문제점을 가지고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섬이 매우 많은 나라입니다. 따라서 섬에 거주하는 사람들 또한 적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 섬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전력난을 해결하고자 파력발전기를 개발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섬에 설치가 가능한 파력발전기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된 계기는 우리나라의 이제 섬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다양한 전력난을 겪고 있고 그러한 전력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무인도에 설치할 수 있는 파력발전기를 고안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인 것과 같이 저희는 이제 대부분의 연구를 끝마친 상태이며 다음 주에 있을 보고서 발표 대회를 위하여 보고서와 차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지구과학 실험실을 돌아볼 텐데요. 먼저 가장 처음 소개해드릴 장치는 해파 발생기라는 친구입니다. 이 해파 발생기라는 장치는 바다에서 발생하는 해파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이제 축소하여 구현해 놓은 장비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심화실험실이라는 공간입니다. 이 심화실험실은 학생들이 넓은 공간에서 어떤 실험 기구를 만들어야 하거나 또는 이 엑스알에프라는 방사선 시료 분석기라는 장비를 사용할 때 이 심화실험실이라는 공간을 사용합니다. 지금 저희 학교 이 학년 선배님들께서도 연구활동을 위하여 실험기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 학교에서 지구과학 실험실 가장 중요한 천문대를 한번 올라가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천문대에 가기 전에 이제 저희 학교 천문 동아리인 풀체리마에서 진행한 연구들에 대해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이 연구는 행성의 시운동을 돕는 이제 교구를 제작한 전국 과학전람회에서 수상한 아주 좋은 연구인데요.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오른쪽에서는 풀체리마 학생들이 매년 이제 진행하는 관측회에서 촬영한 사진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경기북과학고등학교의 천문대인 하나마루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북과학고등학교의 천문대인 하나마루에서는 다양한 망원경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 망원경들을 이용하여 풀체리마라는 천문 동아리에서 관측을 하기도 하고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 다음은 저희 학교의 물리실험실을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저희 학교는 오 층부터 이 층까지 층별로 하나의 과목에 하나의 실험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물리실을 소개해드릴 텐데 제가 물리과가 아닌 관계로 물리실 잘 모르기 때문에 친구 한 명을 미리 섭외해놨습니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경기북과학고 재학 중인 십구 기 송하준이라고 합니다.
하준이가 물리실을 소개해줄 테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물리 실험실 입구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어, 십일실이나 물리, 물리 이실을 볼 수 있어요. 어, 여기는 보통 현대 물리에 관련된 기구들이 꽤 많아요. 네, 저기는 이제 저희 동아리가 활동 중인 엘립소메트리라는 어, 분야의 실험 장치이고요. 여기 보시면 엑시질소 보실 수 있죠? 이거는 제가 하고 있는 초전도체 어, 분야에서 쓰는 어, 그런 장치 도구입니다. 사실 여기는 제가 많이 쓰진 않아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어, 대충 이런 공구들 꽤 많죠. 그래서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 다양한 실험에 필요한 장비들을 만드는 곳이 이 발명공작실입니다.
오, 저 안쪽에는 뭐가 있나요?
저 안쪽에는 제가 알기로 커팅기 같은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목재 같은 것들을 어, 잘라서 원하는 실험 기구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준이와 물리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화학실을 돌아보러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실험실을 둘러보러 왔는데 옆에 화학과 친구들 세 명을 미리 섭외를 해뒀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북과학고등학교에서 화학하고 있는 일 학년 강다정입니다.
저는 일 학년 유재입니다. 저는 일 학년 박희수입니다.
그럼 이제 세 친구와 함께 먼저 분석 실험실을 들어가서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정말 많은 기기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할 거는 이제 에이치피엘씨라고 저희가 그냥 알고 있는 크로마토그래피인데 이렇게 기계로 옮겨둔 것입니다. 크로마토그래피 지씨엠에스인데 일반적으로 크로마토그래피는 액체를 활용해서 하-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기체를 활용해서 크로마토그래피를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기가 아이씨피오이에스라는 기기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불꽃 반응 배웠는데 그때 금속에 불을 붙이면 금속별로 고유한 색깔이 나왔어요. 그 색깔을 분석을 해서 여기 들어가는 시료, 여기다 시료를 꼽으면 들어가는 시료의 금속의 종류와 금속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분석해주는 기기고요. 주로 중금속 연구에 사용이 됩니다. 이쪽으로 넘어와 보시면 다음 기기가 에프티아이알이라는 기기예요. 에프티아이알. 이게 여기 물질을 올려놓으면 여기 이 물질의 적외선 스펙트럼을 알려주는데, 이 적외선 스펙트럼이 이 물질이 아, 우리가 원하는 이 물질이 맞구나를 특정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합성이나 추출 실험을 하다 보면 합성물과 추출물이 우리가 의도한 물질이 맞는지 확인해 줄 수 있는 좋은 기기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기 중 하나입니다.
네, 바로 뒤로 오시면 이제 이 기기는 형광 분석기기라는 건데, 그냥 저희가 루미놀 반응 같은 이제 이제 빛이 발생하는 반응에서 이제 형광의 정도를 이제 분석하는 기기고요. 이 기기는 유브이비스라는 기기인데 여기 와서 보시면 액체를 넣을 수 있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흡광도 같은 것을 계산해서 이제 그 액체의 농도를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알앤이 시약장이라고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팀마다 시약을 보관할 수 있게 장소가 마련되어 있고요. 일단 저희가 샘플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이건 저희 어린이가 이제 이번에 합성한 망가니즈 바이올렛이란 염료인데요. 이게 저희가 합성하는 방법은 인터넷에도 나와 있지만 중요한 이유는 저희는 그 여기 쓰이는 엠에이피라는 물질인데 그것을 폐소화약제에서 이제 추출합니다. 그러니까 십 년 이상 지난 소화기에서 이제 그 분말을 빼서 이제 합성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 염료를 만들었습니다.
생물 실험실을 보러 왔는데요. 실험실 들어가기 앞서 이제 생명과학 분야에서 상을 받았던 내용들을 이제 이렇게 똑같이 밖에다 전시를 해둔 것을 볼 수 있고요. 박테리아랑 이제 재조합 이콜라이, 이제 대장균을 이용한 뭐 바이오센서 키트를 개발한 연구들이 아주 흥미롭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생명과학실을 소개해줄 친구 두 명을 섭외했는데 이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생명과학실 랩 소개를 맡은 일삼일삼 이상훈.
일 학년 고원재입니다.
이제 두 친구와 함께 생명과학실을 둘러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을 한번 보실게요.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오토클레이브라고 하는 멸균기인데요. 지금 보시면 가동이 되고 있어요. 지금 거의 최고 온도에 도달한 상태고 백이십일 도씨로 이제 십팔 분이 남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멸균을 한 다음에 이제 보통 배지를 많이 멸균할 때 사용을 하는데, 이제 배지를 멸균을 하면은 이제 멸균된 배지들이 이제 고온에서 오염되지 않게 보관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 배지를 통해 만든 이제, 이제 배양 중인 것을 이제 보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냉장고인데 실온에서 보관하면 안 되는 그런 시약들이나 아니면 균들 그런 것들 이제 냉동에서 보관하고 냉장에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일단 냉장실에서 이제 아주 흔하게 실험에 쓰는 이제 대장균, 지금 증류수에 현탁해가지고 보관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이건 이제 균을 배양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뭔가 가만히 놔두면 응고가 된다던가 이렇게 계속 흔들어 줘야 되는 것, 물, 그런, 그런 배지나 그런 종류의 액체 같은 것들을 보관하는 기구입니다. 자, 이제 여기는 생명과학 이실 준비실의 모습인데요. 제가 생명과학 알앤이를 하고 연구를 하면서 가장 장점이라고 느낀 게 정리가 엄청나게 잘 돼 있는 곳입니다. 생명과는 이런 비커나 플라스크들이 엄청나게 잘 분류가 돼 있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약장들이 또 있고요. 염색약, 지시약 이렇게 다 엄청 잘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우선 저의 꿈은 지구과학 교사가 되는 것이며, 저는 앞으로 남은 이 년 동안 경기북과학고등학교에서 지구과학과 천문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더 배워서 지구과학 교사라는 꿈을 이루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제 후배분들이 만약 이 학교에 오기로 마음을 먹었고 이 학교가 정말 본인과 맞는 학교라 생각한다면은 이 학교에 꼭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